절 수없이 많이 읽었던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생명이 살아나는 자랄수록 깨달음이 커지는 거니까 어차피 성경은 이제 다른 게 없잖아요. 자, 마태복음 7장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목사하고 장로하고 권사하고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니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복음 모르면 이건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복음을 듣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저한테 복음을 알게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주일만 만나면 복음을 듣고 있는데요. 왜 저한테는 그 복음을 깨닫게 하냐면 저는 이제 복음을 너무나 사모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사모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제가 얼마나 사모하는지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제가 복음을 아주 엄청 갈급하거든요. 어제도 밤 12시가 넘어서 이제 잠이 안 와서 그래서 기독교 방송국이 한 4개가 나오잖아요. 4개나 5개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방송에 들어서 설교 듣고 은혜 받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나도 은혜 받아야 되잖아요. 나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생명은 생명을 먹어야 살잖아요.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면 여러분들은요 말씀 듣지 못하면 못 살게 돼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생명이 있는데 육신의 생명이 있는데 밥 안 먹으면요, 아니 세 끼만 안 먹어도 배고파 못 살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육신의 생명도 먹지 않으면 그러면 음식을 잘 헤맬 수밖에 없잖아요. 먹을 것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면 말씀 듣지 못하면 못 사는 겁니다. 저는 은혜 받지 못하면 못 살거든요. 근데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오해를 하게 되는데 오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잘못 오해하면 그러면 동해 초대교회만 복음이 있느냐? 제가 동해 초대교회만 복음이 있다는 얘기 한 번도 하지 않았거든요. 한국교회는 대체적으로 복음이 없다고 하는 얘기를 한 것이 이건 제 얘기만 아니거든요. 정택주 목사라고 아주 유명한 목사가 있거든요. 정택주 목사라고 아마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가보게 되면 알게 되는데 젊은 목사인데요. 대단한 목사입니다. 그 양반이 이제 인터넷 속에서 이제 그의 설교를 듣는 가운데 그 양반이 무슨 말을 했냐면, 자, 한국교회 최대 이단은 신천지도 아니고 저 통일교도 아니고 한국교회가 최대 이단입니다. 제가 얘기했으면 여러분들 또 놀랄 텐데요. 아니 그 양반이 그랬어요. 그 유명한 목사가 한국교회 최대 이단은 뭐라고요? 한국교회라고 그 양반이 얘기했다니까요. 왜냐하면 복음이 없다는 거지요. 그 양반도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으려고 하면 들을 게 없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나 얘기하고 도덕과 윤리나 얘기하고 율법이나 얘기하고 시사적인 얘기를 하고 있지 하나님 말씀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게 뭔 얘기입니다. 저도 어제 이 방송 저 방송 들어도요, 뭐 생명에 관한 얘기가 나오나 예수 이름이 나오나 뭐 언약이 나오나 전혀 없는 거거든요. 기독교는요, 기독교는 무슨 종교? 언약의 종교입니다. 아멘. 언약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만 이루십니다. 왜 예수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언약을 모르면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요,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아오고 그런 가운데 나는 많이 배웠다는 거거든요. 나는 많이 배웠다. 그렇잖아요. 신학을 많이 배웠는데 성경은 안 열렸거든요. 이게 바로 문제거든요. 그렇잖아요. 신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이 말씀이 열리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무슨 얘기 아십니까? 늘 얘기하지만 이 말씀은요, 생명이 없습니다. 이 말씀은, 기록된 말씀은요, 문자, 의문을 죽이는 것이랬거든요. 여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야만이 생명이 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생명은요, 생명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 문자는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될 수 없다니까요. 오늘도 성령께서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셔야만이 그렇잖아요. 다 배웠다고 하는 영적 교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요, 죽을 때까지 배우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죽을 때까지 배우려고 하고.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교회에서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교회까지도 왜 저 교회는 이단이었을까? 들어가서 그 목사님의 설교를 또 듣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단의 정죄한 교회 속에 정말로 말씀의 깊이가 있더라고요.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만 복음이 있다는 말은 한국에서 없고 한국 교회는 대체적으로 복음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여러분들은 그러면 복음을 듣습니다. 그러면 윤헌석 목사를 통해서 오늘 말씀하시는 복음은 바로 뭔가라고 하는 거 오늘 잘 들으세요. 평생 설교했던 것 중에서도 뭐 요회 가서 얘기하는 거지만 또 지난주 들었고 그 지난주 들었어도요 또 새로운 거거든요. 보겠습니다. 자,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그치요? 여러분들의 마지막 소망이 바로 뭡니까? 아버지 뜻대로 살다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다 가는 거. 저도 밤낮 기도하는 게 바로 뭐냐? 남은 일생 하나님 뜻대로 살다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영광에 살다 가게 하옵소서. 장주의 작품만 내가 한번 쓰임받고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살다 가게 하옵소서. 이게 바로 이제 저의 기도 제목이거든요. 육신적인 것들은 그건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건 사실 영혼이 잘 되면 나머지는 해결되기 때문에 그건 기도해도 되고 안 기도해도 되는 것인데 우리는 이 영적인 것도 놓고 기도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내 아버지 뜻이 바로 뭔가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으로 가서 보면 저 뒤에 내 아버지 뜻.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아버지 뜻대로 산다는 것이 바로 뭔가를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평생을 했어도요, 주님께서 모른다고 하니까요. 신약성경 363페이지, 신약성경 363페이지 히브리서 10장 9절 10절 엄청나게 중요한 거잖아요. 10장 9절 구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 아버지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시면 뭐라고요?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 얻었노라. 그러니까 예수님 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바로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동해 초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첫째 것이 무엇이고 둘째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 했어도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어도 첫째 것으로 살면 주님께서 천국 문 앞에서 나 너 모르는데? 아이 제가요 동해 초대교회 목사였는데요, 동해 초대교회 장로였었는데요, 그래도 나 너 몰라. 첫째 것으로 살면 안 되고 둘째 것으로 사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첫째 것을 폐하셨는데 우리도 여전히 폐한 첫째 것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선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하면 사랑하라 뭐라 다 좋지요. 다 좋은 얘기요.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첫째 것으로는 둘째 것을 세워. 둘째 것. 그래서 지난주간 아주 간단하게 교인들이 몇 안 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갔는데, 저는요 언제 제일 제가 설교 준비를 많이 하냐면 평상시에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찬양하잖아요. 한 20분 30분 찬양할 때 그때 깨달음을 주는 게 가장 큰 설교 준비입니다. 이해가 되죠? 이번 주를 위해서 한 주간 뭐를 설교해야 되겠다 하는 것은 생각하고 있지요. 그러나 제가 20분 30분 동안 찬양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내게 주시는 그 깨달음, 그게 최고의 설교 준비라니까요. 그러니까 성령의 설교는요, 이 성경 가지고 자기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인생 철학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경험이니 뭐 그런 것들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애비 행복하게 사느냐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는 바로 뭐냐면 오늘 성령님이 동해 초대교회에 하고 싶은 말씀을 하는 게 설교라니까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목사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 목사도 얼마든지 일주일 동안 상황을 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지. 그렇잖아요? 그런 얘기하면 성도들이 위로받기도 하고 뭐 좋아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오늘 동해초대교회 찾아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걸 하는 게 설교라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그분이 하고 싶은 말씀. 자, 신명기 5장 보겠습니다. 신명기 구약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번째에 있는 신명기 5장 보겠습니다. 다시, 아유 옛날에 다 들었던 건데요. 들었어도요. 저도 지난주에 설교했는데요.
근데요, 오늘 깨달음이 더 크더라고요. 오늘 찬양할 때 깨달음이 더 크더라고요. 이제 보면 압니다. 똑같은 얘기하셔도 구약성경 269페이지, 269페이지 이게 첫째 것입니다. 첫째 거. 이거 폐한 건데요. 신명기 5장 1절. 자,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나만큼은 제대로 해야 돼요. 어? 그렇죠? 신앙생활 하나만큼 제대로 해야 된다니까. 5장 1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 시내산에서 우리의 언약, 이게 바로 첫 번째 언약, 폐한 언약입니다. 내용을 폐한 게 아니라 방법을 폐한 거죠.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으니 이 첫 번째 것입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거기 모인 사람들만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죠. 뭡니까? 4절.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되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 너희 중, 요게 중요한 겁니다. 자, 첫 번째 언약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 내가 모세가 목사가 똑같은 거죠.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됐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의 이름을 다른 신들에게 두지 말면 십계명 이 두 돌판을 모세에게 써서 줬는데 모세가 내려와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누가 껴있다고요? 모세, 인간 모세가 껴있어가지고 돌판을 읽어주거나 그렇지 않으면 돌판에 있는 내용을 말하거나, 그래서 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뭐 십계명 같은 거, 그걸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는 바로 저 인간들을 사랑하라고 하는 내용, 얼마나 기가 막힌 내용입니까? 이 내용이 폐지된 게 아닙니다. 이건 그대로 있는 겁니다. 문제는 사는 방법이 바로 이제 다른 거지. 첫 번째 언약의 특징은 잘 들으세요. 첫 번째 언약은 이렇게 문자로 써가지고 준 겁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는 종이가 없으니까 돌판에 써서 줬는데 돌판에 써가지고 지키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 원래 얘기한 목사죠. 목사의 입을 통해서 이제 말한 겁니다. 오늘도 목사들이 이 11시에 다 교회마다 설교합니다. 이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바로 뭐냐면 이게 첫 번째 언약에 속한 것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고 아, 성경에 이렇게 기록됐기 때문에 아, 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했으니까 내가 다른 신을 섬겨서는 안 되겠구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을 가리켜서 다 첫 번째 언약, 이건 바로 다 폐한 것이라는 거죠. 잘 들으세요. 이해가 안 되십니까?
기록된 말씀을 보고 또 목사의 설교를 듣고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가리켜서 첫 번째 언약이다. 우리 다 그렇게 살았잖아요. 저도 언약을 몰랐을 때는요, 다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아, 성경 읽고 내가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쳐야 되는구나. 되지도 않는 거. 아니, 우리가 이 말씀 듣고 목사 설교 듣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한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웃 사랑하라 한다고 이웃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라고 얘기한다고 우리가 남편을 사랑할 수 있고 아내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응? 젊었을 때 그냥, 응? 바람 피우고 술 먹고 때리고 했던 그 남편이 용서가 되겠습니까? 안 된다니까요. 아무리 목사가 해도 아무리 성경의 이웃을 용서하고 사랑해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요, 그렇게 살려고 또 몸부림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지. 그래서 이 방법은 폐하셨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언약은 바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신명기 29장으로 가서 봅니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자, 지난주에 대충 들었는데 지난주 내용하고는 또 색다른 것이 아니라 약간 차원이 높은 거죠. 신명기 29장 1절 봅니다. 자, 요것만큼 확실하게 알아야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불법이 아니라 합법이지요. 첫 번째 것으로 살아가는 것은 다 불법이요. 그리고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들이 다 불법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목사 설교 듣고 기록된 말씀 듣고 살려고 하니까. 왜? 언약을 모르니까. 이 두 번째 언약을 모르니까. 기가 막힌 언약을 세웠는데 29장 1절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호렙에서 세우신 언약이 뭐라고요? 첫 번째 언약. 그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 40년이 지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언약은 호렙산 시내산에서 세우신 것이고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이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인데, 소위 말해서 두 번째 언약인데, 자, 4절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지 않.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첫 번째 언약 속에는 뭐가 없다는 거예요? 깨닫는 마음도 없고 보는 눈도 없고 듣는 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살 수가 없는 거지요. 왜? 성령의 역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언약에는 그래 인간이 노력해서 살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언약이에요. 깨닫는 마음도 안 주시고 보는 눈도 안 주시고 들을 수 있는 귀도 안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 너희들은, 인간은 아무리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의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그래서 두 번째 언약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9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리라. 여러분, 남은 여생이 형통할지어다.
두 번째 언약을 알고 살면, 두 번째 언약을 깨닫고 살면 이런 역사. 이거는 12절 네 하나님 여호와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이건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시대에 이미 바로 했던 약속인데 이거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는 얘기죠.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라 함이니라. 14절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에게만 세운 것이 아니라, 너에게만 세운 것이 아니라, 그래 첫 번째 언약은 그 앞에 모인 사람을 세운 것이면 두 번째 언약, 이 언약은 너에게만 세운 것이 아니라 15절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 거기 여호와 앞에 있지 않은 자가 누구요? 우리들이죠 다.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 모든 사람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그러면 이 언약의 내용이 결론 요것만 이제 알면 됩니다. 다 몰라도 그 내용을 알아요. 신명기 3장 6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아마 가장 많이 성경 구절을 인용한 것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저 만나가지고 이 신명기 3장 6절은 아마 100번도 더 들었을 거예요. 그래도 무슨 말인지 모르지? 신명기 3장 6절 오늘 요것만 깨닫고 들어가면 됩니다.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아, 이게 바로 두 번째 약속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내가 아버지 뜻대로 살아 몸부림치는 것도 아니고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도달하는 것도 아니고, 기록된 말씀 보고 그냥 내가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목사 설교 듣고 그냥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두 번째 언약은 바로 뭔가? 신명기 3장 6절 봅니다. 요것만 성령으로 깨닫길 바랍니다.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이미 수없이 많이 들어가지고 깨달았는데 더 깨달아, 더 깨달아. 자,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laughs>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복음이잖아요. 여러분 노력은 안 되는 걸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주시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아, 이게 기가 막힌 겁니다. 성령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쉽게 얘기하면 바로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 사랑할 수 있을까? 성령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면, 이 할례를 베풀어 준다는 얘기는 바로 뭐냐면 성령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면, 깨닫는 마음을 주시면, 그분의 마음을 주시면 그런 뜻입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로마서 2장 29절에 보면 성령께서 마음의 할례, 육신의 할례는 인간들이 행하는 거지만 마음의 할례는 성령께서 행하시는 것이라 들었습니다. 어떻게 행하시냐면 성령께서 하나님과 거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깨닫게 하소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소서, 이걸 할례라고 하는 겁니다. 누차 얘기하지만 부모에게 효도하라 효도하라 백날 얘기해봤자 그 효도는요 쇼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남의 이목 때문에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주변에서 뭐 학교 가면 선생님이 그러지, 교회 오면 또 목사가 얘기하지. 아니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도 없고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도 없는데 학교 가면 선생이, 절간에 가면 스님이, 교회 오면 또 목사가 부모에게 효도하라고, 그럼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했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라고 해봤자 그건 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뭘 보냐면 껍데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중심 보시기 때문에, 껍데기로서는요 체면 때문에 내가 돈이 많으니까 부모에게 용돈을 뭐 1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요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도 없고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다 불법이잖아요. 그게 불법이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주의 이름으로 목사하고 권사하고 장로하고 뭐 귀신도 쫓아내고 뭐 권능하고 예배 드릴 때 뭐 10억을 헌금하고, 그거 나는 껍데기를 보는 하나님이 아니라 중심 보는데 네 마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행하는 거 다 가짜라는 거지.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척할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나 그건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건 하면서도 마음이 불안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눈치나 보고 하려면 얼마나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와서 해야만이 되는 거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아멘.
그러니까 부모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은요, 성령께서 어느 날 부모님께서 나를 낳아주고 나를 키워준 그 사랑을 깨닫게 되는 날, 남자들은 보통 어디 가면 군대 가면 깨닫게 되고, 여자들은 아이를 낳아보면 그렇잖아요. 아이를 낳아보면 아, 이게 부모의 이 수고가 희생이 보통 아니에요. 그걸 또 피똥을 또 낳아가지고 키우면서, 야, 내 부모가 나를 이렇게 피를 싸서 낳아가지고 이렇게 키웠구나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 누가 효도하라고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효도가 되는 겁니다. 은희가 그 말 했지, 은희가. 응? 사실 은희는 우리 아시다시피 은희는 권사님이 낳은 것도 아니지만 뭐 낳은 것보다 키운 어머니가 더 잘하는. 근데 낳지 않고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은희가 저 신우를 낳아서 키우면서, 야, 이거 이게 보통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백날 효도하라 해도 효도가 안 됐지만, 그러니까 내 자식을 내가 낳아서 키우면서 아, 나를 이렇게 키웠구나. 그걸 아니까 그 마음속에 저 지진도 권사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걸 누가 하냐면 성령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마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멘.
사랑하게 해달라고 백날 그런 기도 하지 마시고 내 마음에 성령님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좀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지.
아멘.
사랑하게 해달라 한다고 사랑하게 되는 겁니까? 우선 성령께서 그 마음에 깨달음을 주셔야만이, 보세요. 오늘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점심 먹어야 되니까. 다시 신명기 3장 6절 두 번째, 이렇게 살지 않으면 여러분들 다 불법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베풀어 주시면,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그분의 사랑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 사랑하게 하사 자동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사랑하려고 해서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어? 그렇게 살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요. 모세를 통해서 너희들 그렇게 살지 않으면 죽는 줄 알아? 어? 저주가 어? 천대까지 그렇게 엄포를 놨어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이걸 지키면 어? 3, 4대가 저주를 받게 되고 뭐 천대가 은혜를 받게 되고 그래도 안 되니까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약속했어도 안 돼. 그래서 이거 폐하고 두 번째 언약을 세웠는데 모압 땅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는 아들 십자가를 통해서 알게 되는데 그 사랑을 깨닫게 되는 날 우리는 이제 그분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이게 바로 그분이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뭘 얻게 된다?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왜 정택준 목사가 한국교회 최대 이단은 왜 한국교회를 했냐면 이것 때문에 했습니다. 새로 나온 큰 교회는 새로 나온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 앞에다 놓고 목사가 저렇고 어? 따라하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어? 회개합니다. 그걸 따라서 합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로 영접합니다. 아멘. 그러면 당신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걸 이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 목사의 몇 마디 따라한다고 구원받는 겁니까?
교회 새로 나와가지고 목사의 그 회심의 기도, 그렇잖아요. 영접 기도 따라서 한다고 구원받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키니까 한국교회는 최대 이단이라고 정택정 목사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원받는 것이 성령께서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날 구원받는 거지.
아멘.
생명을 얻는 거지. 목사 그 영접기도 따라한다고 되는 거예요? 사영리 길거리에서 누구 만나가 사영리 배운다고 그게 구원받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싸구려 복음을 준 거 아닙니다. 성령께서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그분의 사랑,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고 깨닫게 되게 되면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는 거지. 그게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없으니까 11절부터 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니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는 것이 이것이 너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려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요. 14절 중요한 마지막 결론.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으리라.
아멘.
결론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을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사 생명 얻게 하고 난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록된 말씀을 더 계속해서 생수를 공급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한 번 사랑 깨닫다 끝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깨닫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하냐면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생명이 그걸 오늘도 깨닫고 다음 주도 깨닫고 하면 똑같은 거예요. 뭐 복음이 다른 게 아니잖아요. 그걸 성령이 계속해서 오늘도 윤헌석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깨닫게 하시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누가? 성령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명은 보이지 않지만 계속 생명이 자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이 자라가면 생명 속에 있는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겁니다. 생명 속에 뭐가 있다고요? 권세도 있고 능력도 있고 부유함도 있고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고 성품도 있고.
여보세요? 어?
많이 받으세요.
알았어요.
조금만 기다리라래. 이제 설교 다 끝났다고.
안 나? 응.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뭐 있기는 여러 가지가 있고.
<laughs>
응.
자, 결론 맺겠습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나게 한 것도 성령이고 그 생명을 온전히 자라게 해서 그리스도 상상 자라게 해서 예수님처럼 살게 하시는 것도 성령이시고 그래서 스스로 살지 마시고 육신의 습관, 육신의 마음 노력으로 살지 마시고 성령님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부모의 사랑을 깨닫는 것처럼 깨닫는 마음을 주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사 내가 생명을 얻어 그 생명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또 계속해서 깨닫고 깨닫고 해서 내 생명이 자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을 자라 예수님처럼 남은 자를 살다가게 하옵소서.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영원히 잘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천국 때 살아간 겁니다. 생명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예수의 마음이 흘러나오면, 그러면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과적으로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니, 이렇게 살면 여러분들이 남은 여생은 확실합니다. 그렇죠? 이걸 성령께서 행하십니다. 자, 찬송하겠습니다.